예, 이번 시간에는 적분 구간과 피적분함수에 변수가 있을 때 적분 구간 요거와 피적분 함수 이 안에 뭔가 복잡해요. 기존에 우리가 배우기는 적분과 미분의 관계에서 ddx 0에서 x까지 ft dt면 요거를 미분하면 그냥 x를 집어넣으면 되죠. 이게 fx죠. 근데 여기서는 그냥 x를 집어넣으면 이게 좀 이상하죠. 요거는 이런 식이 됐을 때는 그냥 기억해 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냥 전개하거나 또는 치환을 해라. 복잡하면 치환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계산해. 여기 안에서 x, y, x가 계속 바뀌니까 헷갈리거든요. 한번 봅시다. 항상 이런 문제를 풀 때 유의해야 될 거는 적분 변수가 무엇인가? 아, t로 적분하는구나. T로 적분하니까 요게 이렇게 복잡해지죠. 요거를 한번 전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개를 해보면은 t로 적분하게 거기 때문에 x는 상수가 되죠. 이 안에서는 상수 취급을 합니다. 그래서 integral x에서 0 xft dt 마이너스 0에서 x까지 tft dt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니까 요거를 다시 정리하면은 x를 밖으로 빼낼 수 있죠. x 0에서 x까지 ft dt 마이너스 0에서 x까지 tft dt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요거는 x 곱하기 적분한 또 x에 한 함수죠. 그래서 요거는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가? 곱미분이죠. 앞에 그 미분하면 1이고 0에서 x까지 ft dt 플러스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f fx 마이너스 요거 미분하면 그대로 나오죠. x fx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가죠. 날아가니까 요거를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. 뭐 이 정도는 바로 그냥 눈 감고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 주십시오. 많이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온다. 요거를 미분하면 이렇게 나온다. 이렇게 기억하고, 두 번째는 자, 그냥 전개가 잘 안 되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t로 적분을 하는데 이 t가 t x가 또 있죠. 이러니까 또 화가 나죠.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치환을 해봅니다. 복잡한 걸 단순하게 만드는 게 치환이니까 x 마이너스 x-t를 u라고 치환해 볼게요. U라고 치환하면은 여기 이렇게 되죠. U라고 치환하면은 여기서 헷갈리죠. 적분하는 변수는 t고 요 안에서는 x가 있고 적분 구간 0에서 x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걸 헷갈리면 안 됩니다. T를 u로 지금 변환시키는 거죠. 따라서 적분 구간이 어떻게 바뀌겠어요? 여기서 밑에 0일 때는 t 대신에 0를 넣어야 돼요. X, t 대신에 x를 넣으면은 0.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. 항상 t를 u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t에다가 뭘 넣어야 됩니다. x에 넣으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정리를 하면은 t는 x-u죠. x-u고 fu, 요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dt는 du가 되죠. 따라서 요거 du 할 때 마이너스가 붙죠. 마이너스 붙으니까 요거를 바꿀 수가 있겠죠. 0에서 x까지. 요걸 또 전개해 봅시다. 요거는 위하고 형태가 똑같죠. 전개하면 앞으로 나오고 f x f u du 0에서 x까지 마이너스 0에서 x u f u du. 요거 위하고 똑같은 식이죠. 이것도 미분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앞에 그 미분 0에서 x fu du 플러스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은 x fx 마이너스 x fx 이런 식이 되죠. 그래서 요거 날라가고 이렇게 남습니다. 미분하면 간단하게 남죠. 그래서 이 복잡한 식도 치환하면은 미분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요것도 미분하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요게 많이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뭐 암기하다시피 기억해 두십시오. 다시 한번 반복하면 적분 구간의 피적분함수에 변수가 있을 때는 전개하거나 치환해서 푼다. 치환을 더 많이 합니다. 예, 이렇게 기억해 주십시오.